예, 반갑습니다. 소리 들리시면 삼 번 한번 눌러주시고요. 예, 구월 이십구일 월요일 아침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서 오시고요. 예, 새로운 한 주 시작하는 월요일인데요. 예, 먼저 금융시장 전체 동향 잠깐 보시게 되면 지난주 금요일 날, 어, 증시가 조정을 멈추고 상승으로 일단 마감이 됐고요. 지난주 금요일, 지난주 금요일 상승 마감된 거, 예, 그렇게 마감이 되고, 월요일 아침, 예, 지금 보시게 되면 추가적으로 상승길을 좀 보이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일단 플러스로, 어, 출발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유로와 살짝 반등, 달러가 좀 떨어진다는 얘기죠. 금 가격은 하락으로 출발하고 있고, 유가도 육십오 달러 위로 올라왔다가, 예, 하락으로 출발을 하고 있고, 비트코인 가격은 지금 아침 시장에 급등하는 양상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십일만 이천 달러까지 올라오고 있는데 지금 쭉쭉쭉쭉쭉, 예, 올라오고 있는 양상. 십일만 달러 밑에 십일만 달러 밑에 십만 구천 달러까지 떨어졌다가 지난번에 떨어진 거 다 회복이 돼서 올라오고 있고요. 크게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 예, 구월 마감, 예, 구월 마감, 오늘 내일 사이에 어디까지 올라오는 거냐? 구월 달, 구월, 구월 스타트, 구월 달 스타트로 보게 되면 일단은, 어, 지금 좀 올라오면서, 예, 구월 누적은 플러스로 안전이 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이고 있고요. 일봉상으로, 예, 아침에 급등이 나오면서 돌아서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돌아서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돌아선다, 돌아선다. 그러면 이렇게 한번 보시면 좀, 예, 위치로 보게 되면 지난번처럼, 예, 밑으로 빼지 않고 혹시라도 이렇게 뺐다가 더 뺐다 올리냐 그랬는데 지금은 그렇진 않죠. 빼진 않고 지금 돌아서는 모습인데, 예, 뭐 이렇게 올라가든 저렇게 올라가든 구월 마감을, 예, 상승으로 마감하려고 하는 모습인데, 네 시간 기준으로 본다라고 하게 되면 어쨌든 여기 위로 올라와야 되잖아요. 네, 십일만 이천 달러, 네, 십이만 이천오백이니까, 예, 네 시간 이백이평선 위로 회복이 되느냐, 십일만 사천 터치가 일단 나오는지, 십일만 사천 이상 나오고 뭐 눌렀다 간다든지 쭉쭉쭉쭉 올라가는 김에 십일만 사천 위로 올라오느냐, 이거 오늘 내일 사이에 십일만 사천 달러 위로 올라오는지 그 부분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침에 지금 쭉 올라오면서, 예, 비트코인 가격, 예, 지금 보면, 어, 일 점 육오, 이더가 이 퍼센트, 에이브가 삼 퍼센트, 아발란체 삼 퍼센트 등등 이렇게 뭐 전반적으로 지금 다 올라오긴 올라오는데, 예, 좀 더 올라오는 거, 비트코인 대비해서 이더 다른 알트들이 조금 더 올라오는 모습. 어, 지금 시총 상위권, 어, 한 시간 또 스물네 시간 움직이는 것들을 보게 되면요. 네, 한 시간하고 이십사 시간 일 점 구 퍼센트, 이더가 이 퍼센트, 솔라나가 이 점 삼육, 음, 그 다음에 체인링크가 이 점 칠, 수이코인이 이 점 일팔. 비트코인 대비해서 좀 더 오르는 것들, 이더리움, 솔라나, 네, 체인링크, 어, 에이다 도 이렇게 좀 올라가고 있네요. 좀 많이 올라오는 것들 그런 거고, 한 시간 기준으로도 이더리움, 솔라나, 도지코인, 카르다노, 체인링크, 아발란체, 스텔라루멘, 수이코인 등등 비트코인 대비해서 alt들이 조금 더 올라오고 있다. 그리고 지금 주말에 칠십, 예, 칠십 초반까지 좀 떨어졌다가 칠십이 깨졌었죠? 칠십이 깨지는 모습까지 보였다가 예, 칠십육까지 그 가격 올라오는 모습이고요. 또 다른 전체적으로 다른 코인들 예, 올라오는 모습으로 지금 다 터닝이 됐는데, 예, 계속 말씀드리지만 예, 이런 게 언제 나올 거냐. 구월 마감, 시월 예, 등 쭉 한번 올라오는 거 언제 나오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고요. 예, 주말에 나온 뉴스들 한번 쭉 살펴보면, 예, 마감하고 뉴욕 코인 시장 마감하고 쭉쭉쭉쭉쭉 예, 십일만 달러에서 지금 가격이 계속 올라오고 있는 거, 마감 이후에 가격이 지금 급등하는 양상입니다. 예, 구월에 이어서 시월 달에도 어, 금리가 영 점 이오 어, 인하 가능성이 유력하다. 지금 금리와 관련돼서는 시월 달 인하 가능성 팔십구 점 삼 퍼센트, 십이월 달 인하 가능성 육십사 점 구 퍼센트. 금리 인하 가능성이, 금리 인하 가능성 점점 점점 멀어지고 있는 거죠. 멀어지고 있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어, 시월 달, 십이월 달은 인하가 된다. 다만 이제 내년 일월에 인하 가능성이 이십이 퍼센트밖에 안 되고요. 그래서 시월 인하, 십이월 인하, 일월 달에는 동결. 예, 그 다음에 삼월에 삼 점 이오, 예, 오십이 퍼센트 삼월에. 그 다음에 사월 달에 동결, 예, 유월 달에도 동결, 칠월에 삼 점 영 가능성, 예, 사십오 퍼센트. 구월에는 삼 점 영 가능성이 충분한데, 예, 지금 금리 인하 가능성이 시월, 십이월, 삼월 삼월, 삼월, 삼월? 네, 삼월. 그 다음에는 지금 계속 예, 사월 동결, 유월 동결, 칠월 동결, 뭐 구월 인하 이런 정도로 조금 지연이 되고 있는 게 최근에 동향인데, 어쨌든 연내 시월, 십이월 두 번 인하 가능성은 그대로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중국의 최대 자산운용사 이더리움 위에 토큰화 머니마켓 펀드를 출시한다. 중국, 중국. 최근에 중국 소식이 많이 전해지고 있죠. 중국이 어쩌고 저쩌고, 중국이 어쩌고 저쩌고. 예. 그동안 뭐 좀 암호화폐 쪽에 예, 그 소홀했던 그런 중국이 최근 들어와서는, 또 금년 들어와서 최근에도 더 그렇지만 조금 중국도 바뀌는 양상이다 하는 거. 예. 어쨌든 뭐 시장이 불처럼 이렇게 올라오려면 중국 자금도 일정 암호화폐 시장으로 유입이 돼야 되는데, 뭐 그런 측면에서 중국이 변화하고 있다라는 거, 그걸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샘슨 모, Jan three 창립자 샘슨 모, 국가 단위 비트코인 도입, 예, 이제 점진적 단계의 끝에서 갑자기 예, 확산되는 예, 그런 쪽으로 바뀌고 있다. 그래서 어, 지금 어, 비트코인 가격, 비트코인 가격이 순식간에 급등이 나올 수 있다. 여기저기 많은 나라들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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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트코인 도입에 대해서 확대를 준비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이런 포모 현상, 예, 포모 현상이 나타나는 거 시간 문제일 것이다. 그래서 아직도 미국이 최종 결론이 난 건 아니죠. 예, 관련 법이 통과돼서 미국이 어, 실제 비트코인 연방 정부에서 어, 비축이 일어난다, 비축한다 라고 했을 때 이런, 이런 것들이 빠르게 다른 나라로 확산되면서 가격 폭등이 일어날 수 있는 것. 어, 뭐 우리가 기대하는 게 지금 가격 움직임이, 예, 지난번에도 몇 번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연말 연초 여기 이천십칠 년도에는 예, 사 분기가 급등하는 그런 모습이 있었죠. 이천이십 년에서 이십일 년도는 사, 사 분기하고 일, 사 분기 이렇게 두 개의 급등 현상이 나왔을 텐데, 일 번처럼 시장이 움직일 거냐, 이 번처럼 움직일 거냐. 이십오 년, 이십육 년, 이십오 년 사, 사 분기와 이십육 년 일, 사 분기, 이 번처럼 사, 사분기에는 예, 기관, 국가, 일, 사분기에는 개인, 이런 식으로 예, 이십오 년 사, 사분기에 올라갈 때는 기관 주도, 국가 주도로, 그 다음에 내년 일, 사분기에는 금리가 내리고 내려서 기관들이 올려놓고 일반 개인들이 달겨드는 그런 모습으로 이십 년, 이십일 년 폭등처럼 그런 장세가 이십오 년 사 분기, 이십육 년 일, 사분기에 벌어진, 벌어질 가능성, 그런 가능성을 염두에 두시면서, 예, 이 당시에 예, 불과 삼, 사 개월, 삼, 사 개월 만에 잔고가 열 배 이상 급등하는 그런 일이 있었죠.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일월, 이월 잔고가 열 배가 일억이 십억 되고 뭐 이런 일이 있었었는데, 과연 이번에는 어떤 일이 벌어질지, 예, 순식간에 올라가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런 움직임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비트코인 이꼬로 예, 첫 투자, 예, 암호화폐의 첫 투자는 무조건 비트코인. 이런 예전에는 어, 이런 공식이 있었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고 알트코인으로 신규 투자를 알트코인부터 암호화폐에 입문했을 때 알트코인 쪽으로 가는, 예, 그런 통계가 지금 나오고 있다. 신규 투자자 오십오 퍼센트만 비트코인 첫 자산으로 비트코인을 보유했고, 예, 반면 삼십칠 퍼센트는 알트코인으로 예, 투자를 시작했다. 예, 십 퍼센트는 한 번도 비트코인을 매수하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다. 등등 이렇게, 예, 과거와 다르게 암호화폐에 입문하는 게 달라지고 있다라는 거. 예. <laughs> 어, 그거 보셨어요? 저는 아직 보지는 못했는데, 예, 코인 얘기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예. 솔라나 이티에프 시월에 판도를 바꿀까? 예, 하여튼 시월에 많은 알트코인들이 이티에프 승인이 날 텐데 그 대표적인 게 솔라나와 엑스알피죠. 솔라나 엑스알피인데 과연 솔라나, 예, 구월에 특히 솔라나에 대한 얘기들이 많이 있었는데 결정이 어떻게 나는지, 솔라나 움직임도 뭐 나쁘지 않은 거죠. 다시 삼십만 원, 삼십만 원 이하로, 예, 갔다가 결국은 갔다가 눌렀다가 다시 이제 가는 거, 진땡이로 가는지, 진땡이로 요번에, 요번에 올라가는 게 그럴 가능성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보시고, 그 다음에 리플 관련된 뉴스들이 최근에 하여튼 많이 나오는데, 예, XRP 기관, 기관용 DeFi 이슬람 쪽에 시리아 쪽에 진출했다 뭐 그런 뉴스 같은데, 어쨌든 계속 네, 확산이 되고 있는 거, 네, XRP에 대한 확산 이런 것들. 그 다음에 XRP도 시월에 예, 과연 이티에프 승인이 나냐. 예, 지금 보게 되면 시월달, 시월달은 보통 과거로 보게 되면 시월달이 안 좋았다라고 하는데, 예, 이번 시월은 그럴 수도 있는 거. 예, 시월 십팔일, 십구일, 이십, 이십삼, 이십오, 십일월 십사일 여러 알트코인들, 예, 결국은 이티에프 승인 결론이 날 텐데 승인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예, 백 퍼센트 뭐 이런 얘기도 나는데 연말까지는 뭐 이런데, 어쨌든 시월에 예, 이런 솔라나, XRP 이런 이티에프들이 승인 나면서 알트들 급등 양상이 펼쳐지는지, 예, 그걸 기대를 해보시면서, 예, 구월 이십구일 새로운 한 주 월요일인데요. 구월을 마감하고 또 이번 주부터 추석 연휴가 또 길게 또 시작이 되는데, 예, 뭐 우리가 기대했던, 어, 시, 추석 연휴 전 급등, 엄청난 급등이 나오면 일정 현금을 가지고 연휴를 보내려고 했는데 그게 약간, 어, 뭐 지연됐다, 이번 하락으로. 근데 지금 보게 되면 뭐 또 순식간에 이렇게 또 올라오는 거, 과연 이번 일주일에 어떤 드라마틱한 일이 벌어질지, 예, 한번 기대해 보시고요. 너무 조급해 하지 마시고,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예, 과거도 그렇고, 예, 이제 여기서 다시 머리를 치들게 되면, 여기 보시게 되면 이렇게 가다가, 예, 여기 지금 이렇게 이렇게 요걸, 요걸 색깔을 노란색으로 이렇게 보면, 예, 이런 자리를 뚫고, 예, 올라서게 되면, 그러고 나서 연말, 연말에 많이 올랐잖아요. 이천이십 년인데 이천이십 년 사 분기, 예, 이렇게 갔다가 출렁거렸다가 이러면서, 어, 이십일 년 일, 사 분기에도 이런 시장이 기대, 네, 이런 시장이 열릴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면 지금 우리가 요 정도에 있다, 구월 말, 네, 이렇게 생각하면 앞으로 기대할 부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 거니까, 네, 이렇게, 이렇게 구월 말에 뺐다가 다시 살살살 올라오는, 네, 그런 정도라고 생각, 아, 여기죠? 여기, 여기. 여기죠. 이렇게 조정을 줬다가 시월 달부터 쭉쭉쭉쭉 이렇게 올라오는데, 네, 어떻게 보면 지금 이렇게 답답하게, 네, 답답하게 여기를 뺐다가 다시 올라오는 부분이니까 시월, 그렇게 보면 지금하고도 비슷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보면 이런 상태로 있는데, 과연 여기서 시월 달, 네, 시월 달부터 시월, 십일월, 십이월, 네, 좀 일어서는 이런 일들이 좀 벌어지는지, 그런 희망을 가지시면서 새로운 한 주 힘차게 출발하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시고요.